아, 여러분, 아, 이게 화질이 좋아서 뒤쪽으로 이렇게 후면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아, 제가 못 보겠네요, 그죠? 예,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네. 화질이 좀 안 좋더라도 여러분, 예. 이렇게 봐주세요. 예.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여러분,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어... 자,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 어떤 기술이냐면요, 어, 이제부터 좀 약간 조금 고급스러운 기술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음, 좀 약간 그 상대방이 이런 잽이라든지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저한테 뻗었을 때 그거를 라이트 훅으로 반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레프트 어퍼, 레프트 훅 치고 뭐 원투 치든지 뭐 라이트 훅 치든지 이런 방식으로 저희가 지금 때린 다음에 그다음에 위빙으로 수비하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음, 되게 중요한 게, 어, 이 모든 동작을 다 전부 다, 다 써먹을 수는 없어요. 제가 이렇게 보여준 동작을 여러분 잘라서 하나씩 하나씩 자기 기술로 습득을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자, 움직일 때 라이트 훅 치죠, 이렇게. 라이트 훅 쳐요. 치고, 라이트 훅 치고, 레프트 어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이거를 굳이 움직이고 있다가 라이트 훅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 스텝을, 아, 이 스텝이 좀 어려운데, 여러분 뛰고 있다가 왼발, 왼발 들어가면서 라이트 훅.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빨리 보시면, 어, 보여드리기 전에. 예.
잠깐 보여드리면, 예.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자, 움직이고 있다가 왼발이 들어가면서 라이트 훅 쳐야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크로스 라이트 훅이에요. 라이트 훅 치고 어퍼 쳐야 돼요. 이렇게. 다시 보시면, 자, 잽을 유도하고, 잽을 유도하고, 라이트 훅, 왼발 들어가면서, 왼발 들어가면서 라이트 훅, 어퍼, 레프트 훅, 이런 식으로 쳐야 돼요. 아시죠? 다시 보시면, 레프트 훅, 어퍼, 레프트 훅, 전진 원투, 또 어떻게 왼쪽, 이게 보면 오른쪽으로 위빙해야 돼요. 오른쪽 위빙, 스트레이트 치든지 라이트 훅을 치든지. 여러분께서 이거, 이거는 그 상황에 맞게끔 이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화면을 조금 밑으로 내렸기 때문에 이 다리 스텝을 좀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예. 다리 스텝 보시면, 자, 보세요. 자, 굳이, 굳이, 굳이 제 얼굴 안 봐도 되지 않습니까? 그쵸? 예. 네, 라이트 훅을 칠 때 여러분 보세요. 자, 스텝 뛰고 있다가 크로스 훅, 빵! 이 크로스 훅은 상대방이 주먹이 나오는 걸 받아치기 때문에 이제 크로스 훅을 쳐야 돼요. 몸은 왼쪽으로 빠지되 오른쪽 훅은 정면 나가는 훅으로 빵! 어퍼, 또 훅! 자, 빽스텝 하든지 아니면 전진 원투 여기 쳐서 그 다음에 왼쪽 위빙, 오른쪽 위빙, 오른쪽 위빙, 라이트 훅, 빵! 이런 식으로 다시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툭 던졌지? 자, 움직이다 툭. 크로스 훅 칠 때 왼발 전진 들어가면서 라이트 훅, 바디, 어퍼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퍼, 레프트 훅, 백스텝, 원투, 틀고 빵, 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여러분 고급스럽게 이 복싱 기술을 만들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어, 여러분 이 복싱 기술은요, 여러분, 어, 지금까지 이 배운 이 어떤 기술들에 한해서 여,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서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이 정도. 자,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크로스 훅을 치잖아요. 자, 보고 있다가 크로스 훅을 쳐요. 어, 바디 치고 레프트 훅 치든지 아니면 크로스 훅을 치고 레프트 어퍼, 크로스 훅, 어퍼, 훅, 백스텝, 원, 투, 위빙, 라이트 훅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잽 치고, 자, 상대방에게 제가 라이트 훅, 크로스 훅 치기 위해서 만들어 봐야죠. 스텝 움직이면서 크로스 훅, 바디, 어퍼, 위빙, 빵, 백스텝, 원, 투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움직일 때 투, 자, 우리 투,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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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빙, 빵, 빵, 백스텝, 원, 투, 이런 식. 다시 보면 잽, 라이트 훅, 바디, 어퍼, 위빙, 라이트 훅, 백스텝, 원, 투. 이런 식으로 탕, 투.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 제가 지금 화면을 좀 내, 밑으로 내렸는데 어 이런 그 지금 크로스 훅을 칠 때 여러분, 다시 위로 올릴게요. 잠시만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아, 우리 대노 관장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관장님. 예. 자, 움직이고 있다가 크로스 훅 칠 때 여러분 이 훅을 약간 어, 이렇게 안쪽으로 감아치지 말고요. 몸은 앞으로 나가되 몸은 약간 왼쪽 사선으로 나가는 거죠. 오소독스가 나가되 왼 라이트 훅은 이렇게 직각으로 나가는 형식으로. 그러니까 스트레이트가 여기 있으면 훅 이런 식으로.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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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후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다시 보시면 다시. 자, 크로스 훅, 바디, 훅, 백스텝, 원, 투, 위빙, 빵. 요런 식으로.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이거를 전부 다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까 응용해서 탭 치고 움직이다가 툭 치다가 크로스 훅, 빵! 그래서 움직이고 있다가 크로스 훅, 바디. 다시 보시면 빵, 바디, 어퍼, 바디, 아니 크로스 훅, 레프트 훅, 바디, 위빙, 빵, 백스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용해서 하시면 여러분 그 어떤 뭐 어려운 동작이 있더라도 약간 약간 조금 조금씩 응용해도, 예. 접으라고요? 왜? 아, 왜 자꾸 접으라 그래? <laughs> 아, 왜 접으라 그래? 아, 좀 응원해줘요 좀. 아, 접지 말고. 아니, 좀 안 접게 좀 사람들이 좀 많이 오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충렬씨 대답해봐요. 충렬씨, 충렬씨 대답해봐요. 왜 안 와요? 왜? 알았어요. 그럼 이제 봐줄게요. 꼭 와요. 네, 화이팅. 야, 이렇게 화이팅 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예. 자, 여러분. 자, 저는 꿋꿋이 합니다. 예. 왜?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께서 안 봐줘도 제가 끝까지 합니다, 여러분. 예. 언젠가 보겠죠. 예. 자, 여러분. 제가 지금 화면이 약간 내렸어요.
네, 화이팅입니다. 예. 화면을 내린 이유가 여러분, 어, 좀 덜 내려왔네. 예. 화면을 내린 이유가 제가 다리 스텝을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 라이트 훅, 크로스 훅 칠 때 여러분, 약간 여러분들 모르는 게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주 와요. 그러니까 충혁 씨. 자, 여러분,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우리 크로스 훅 칠 때요. 제가 화면 내린 이유가 약간 삐뚤어졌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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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훅 칠 때 여러분, 크로스 훅 칠 때 이게 스텝이 이게 정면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있다가 제가 이 선 보여드릴게요. 선 보이시죠? 선 치다가 정면으로 들어가서 크로스 훅으로 치면 안 돼요, 여러분. 어디로 들어가냐면 왼쪽 보이시죠? 왼쪽으로 들어가서 훅 쳐야 돼요. 대신 오른손이죠, 오른손, 오른발. 오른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여기다가 크로스 훅 치고 이런 식으로 하죠. 다시 크로스 훅, 어퍼, 레프트 훅, 위빙, 빵, 빽스텝, 원, 투, 훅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크로스 훅 칠 때 어디로 들어간다? 왼쪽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 대신 오른쪽은, 오른손은 정면으로 들어가야 돼요. 훅으로 이런 식으로. 네, 기역자로 들어가야 돼요. 다시 크로스 훅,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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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빙, 빵, 빽스텝, 원, 투, 훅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야죠, 여러분. 크로스 훅 칠 때요, 여러분, 정면으로 들어가서 친다는 건 같이 맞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크로스 칠 때 약간 몸을 왼, 왼쪽으로 가든가 아니면 다리가 왼쪽으로 빠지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로스 훅을 쳐야 됩니다, 여러분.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은요, 여러분, 크로스 훅과 레프트 훅 더블을 연결하면서 위빙으로 빠져나와서 바로 반격하는 동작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동작도 여러분 잘라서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걸 전부 다 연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잘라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여러분 나눠서 하시면 여러분 충분히 저만큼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요. 다, 어, 새해인데 뭐, 뭐 이런저런 각오도 다 하시겠죠. 예. 저도 각오를 하면, 어, 좀 더 많은 회원들이 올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 좀 유익한 방송을 볼 수 있게끔 노력하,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내일 또, 아, 그리고 또, 어, 이제 이, 이 정도 이 중급자 기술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이제 한 몇 개만 하면 이제 거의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하면 다 끝날 것 같아요. 끝나면 제가 이제 진짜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어떤 고급적인 뭐, 어, 이 링 위에서 어떤 걸 써먹어야 되는지, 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런 운영 방법, 그리고 뭐 링 위에서 어떻게 하면 운영할 수 있는지 이런 운영 방법, 주먹 때리는 방법, 제가 이런 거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오셔가지고 다음 주에 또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자, 오늘 하루 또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 자, 내일 또 즐거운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고생 많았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네, 충현 씨 내일 꼭 와요. 안 오면 저랑 스파링 한번 해요. 그 스파링 한 거 그 유튜브에 올릴까요? 네, <laughs> 알았어요. 네. 아, 참고로 이 충현 씨가 한 백이십 킬로그램 나갑니다. 뭐요? 내일 봬요. 예, 고생 많았습니다. 네.